사장님, 이건 뭐예요?
아, 이거요. 이거는 요즘에 이제 뭐 회갑이니 칠순이니 그렇게 거창하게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70평생 살아왔으니까 형제자매들이 만나가지고 축하도 해주고 그리고 같이 밥도 먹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초대하는 사람들 섭섭하니까 제일 좋은 선물이 이부자리예요. 이부자리인데 이거는 시트로 엄청 큰 시트이기 때문에 그냥 이불로 써도 되고 아니면은 침대 이렇게 매트로 깔아도 너무 좋아요. 그러면 뜻도 깊고 이제 앞으로 건강하게 살자 그러면 잠이 보약이거든요. 그래서 잠자리 이렇게 시트 대자를 크게 하나 해주면은 뭐 안방에 척 깔아도 좋고 덮어도 좋고 그래서 요거는 형제 자매한테 나가는 칠순 선물이에요. 요즘에 이렇게 자연 소재, 천연 소재들이 점점 없어지고 그리고 뭐 냉감이다 이런 건 다 폴리잖아요. 근데 이런 건 100% 목화면, 광목면이 있고 아니면 인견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선물을 해주면은 이런 건 하루 이틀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두고두고 그때 선물 받은 건 너무 좋더라 이런 소리 들으면 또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칠순잔치 선물로다가 이번에 형제자매 걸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럼 포장도 이왕이면 정성스럽게 해주면 좋죠. 그래서 이렇게 한지로 싸가지고 이제 꽃을 넣어서 이제 이렇게 해서 그날 만나면 하나씩 돌려줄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지금 선물은 주고 바라지 않는 게 선물이에요. 주고 바라면 뇌물이니까 이렇게 이쁜 선물 하나씩 돌리면 좋겠죠?